종로구 낙원동 3일대로 430번지에 마산아구찜 종로본점 대표 이상희입니다. 아구찜 외에 동네 일을 많이 하고 있고 종로 지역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로구청에 대해서도 많은 자문을 드리고 있고 종로에서 주민자치위원장이라든가 내지는 그런 일을 갖다 상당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고향이 종로구 체부동에서 태어나가지고 지금까지 종로를 떠나본 적이 한 번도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종로에 대한 애착이 누구보다도 상당히 많고 종로가 잘 되기를 바라고 종로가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도시가 되기를 바라는 사람이 한 사람입니다. 한 40년 전부터 이제 이 골목이 아구찜 골목으로 형성이 됐어요. 11, 7군데의 아구찜이 있다가 지금은 남아있는 게 지금 한 12군데가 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저희 가게 같은 경우에는 지금 34, 5년 됐습니다. 저 아구찜을 한 지가. 그래서 꾸준히 잘 되고 있습니다. 저희 집은. 여기가 이제 문화의 거리다 보니까는 젊은 사람들도 많이 옵니다. 아구찜 거리로 네이버에 카카오스토리라든가 이렇게 들어가 보시게 되면은 아구찜 거리 하게 되면 이 거리가 아구찜 거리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나가는 일이 있으시다거나 뭐 여기 놀러 나오시면은 와서 아구찜 이 동네 저희 집뿐만이 아니라 다른 데 가서도 많이 좀 팔아주시고 홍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 집의 아구는 보통 다른 집에 비해서 아구가 쫄깃쫄깃하다는 말을 많이 듣고 있는데 그거는 아구가 한 마리가 보통 키로가 5kg짜리가 돼야지만은 살이 좀 단단합니다. 그러니까 드신 분들은 아구가 좀 말린 것 같기도 한다는 그러는데 그건 그게 아니고 5kg짜리가 정도 돼야지만 육질이 단단하고 씹는 맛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그 아구가 천태만상인데 키로에 1,000원서부터 키로에 15,000원까지가 있는데 저희가 키로에 15,000원짜리 쓰니까 큰 아구를 쓰기 때문에 육질이 좋고 맛이 있는 겁니다. 뭐 낙원상가라든가 이런 거가 지금 활성화되는 게 아니라 자꾸 상권이 죽어가는 거거든요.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뭐냐면은 어떻게 이 앞으로 10년 후에도 음식의 또 그 문화가 또 바뀌듯이 뭐 생활의 문화가 바뀌듯이 어떻게 지금 돼갈지는 저도 장담을 할 수는 없지만은 이 상태로만 그냥 이 코로나가 극복하고 이기면은 10년 후에도 지금 상태로 그대로 유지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가고, 쉽게 얘기해서 뭐 휴지, 담배꽁초 이런 거 솔선수범해서 집주인들이, 가게 주인들이 다 청소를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도시가 지저분한 도시는 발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거리가 환해져야 돼요. 어떤 사람들 보게 되면 전기값 아낀다고 간판불 끄는데 절대 그래서는 되지 않습니다. 밤 9시, 10시라도 환하게, 도시가 환해야지만은 지나다니는 사람도 불안한 느낌을 느끼지 않고 다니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걸 아주 지향하는 사람이 한 사람입니다. 제가 앉아있는 이 자리가 3일대로 430번지인데, 저는 사실 살면서 이 종로만큼 좋다고 생각해 본 적도 없고 35년 동안 제가 장사를 하면서도 항상 긍지를 가지고 세상을 살아왔습니다. 나에게는 항상 행복과 꿈이 있는 이런 자리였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일어났고, 사실 이 아구찜 하면서 남들처럼 재벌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나름대로 큰 돈도 벌었고 남부럽지 않게 살고 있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살고 있기 때문에 나에게 꿈이자 행복인 게 바로 3일대로 430번지입니다.